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한국미술진흥원의 카파미술관에서는 나무 그림으로 유명한 박은아 작가님을 모시고 인터뷰하겠습니다. 선생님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설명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주로 나무를 소재로 그림을 하고 있는데요. 나무 안에 계절을 담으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네.
봄부터 겨울까지 풍요로움과 찬란함과 풍요로움, 그 다음에 시원함, 그 다음에 어, 사람들한테 희망을 주고 싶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나무를 이렇게 보니까 어린 시절에 우리는 자연과 더 동화됐던 기억이 있는데요. 어떤 느낌으로 담고 계시는지요?
저는 남들한테 좀 희망을 주고 싶어서요. 예전에 어디서 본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 한 그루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담아져 있는 그 색깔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황금이 떨어지는 그 풍요로움을 줘서 모든 사람이 그림을 봤을 때 좀 행복함을 주고 싶어서 풍요로우면 좀 행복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걸 표현하려고 주로 풍요로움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나무의 색감이 강하고 짙으면서 고심하면서 그린 느낌도 나면서 또 희망을 추구하기도 하는데요. 어, 이번 와인전은 이 와인의 깊은 향이 나올 때까지 또 씨앗이 뿌려지면은 햇살과 양분과 또 숙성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또 선생님 작품 속에서도 그런 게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희망이라는 거는 사실은 절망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터득하게 되는 거고, 또 주변의 아픔을 같이 또 뭔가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또 선한 영향력과 그런 밝음을 추구하고 그렇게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이 작품의 의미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이렇게 나무 시리즈를 계속 그리실 건지요?
아, 네. 계속 제가 이제 어깨가 다쳐서 그림을 못하게 됐을 때 다시 왼팔로 이렇게 할 수 있게 이제 남편이 도움이 컸기 때문에 항상 제 그림 끝에는 남편한테 고백을 할 수 있는 꽃을 하나씩 그리거든요.
음. 음. 음.
그렇듯이 제가 남들한테 계속 나무로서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하고 이제 맞춰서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해서 그리고 싶어요.
음. 네. 아, 나는 어떤 나무 작가다라고 대명사로 표현을 하신다면은 어떻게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음. 저는 계절을 품고 싶었거든요, 나무에.
네.
그래서 그걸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다가 줄임말로 개품, <laughs> 계절을 품은 나무에서 개품나 작가라고 하고 싶어요.
어, 해를, 해를 품은 달이라는 드라마와 뭔가 좀 느낌이 비슷한데요.
맞아요.
어, 계절을 품은 나무.
나무.
어, 정말 그 사계절은 우리 인생에 있어서 또 희노애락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연이 나무에 담겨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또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나무와 꽃과 자연의 아름다움이 선생님의 좋은 생각이 담겨서 이 와인전과 함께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마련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 미술 전시에 대한 또 계획이 있으신지요?
아, 네. 올 겨울에 평창부터 해서 이인 이색전을 계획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와인전을 통해서 제가 이제 전시할 때 와인 이거를 놓고 하면 너무 효과적일 것 같아서 너무 저는 요번 이 와인 라벨전이 너무 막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네. 음. 네. 네.
이제 보관도 할 수 있고 제가 죽어서도 아들이 어, 우리 엄마는 이거 하다 갔겠구나. 그래서 좋을 것 같아서 술 한잔 할 수 있게끔 아들한테 좋은 선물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색 이인전에 와인도 이렇게 놓고 오시는 분들한테 와인 한 잔 보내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이번 와인은 프랑스와 이탈리아와 또 스페인에서 가져온 와인인데요.
음.
우리가 거기서 와인을 가져왔지만 우리의 작품이 유럽에도 알려져서 작품 세계에 깃들인 깊은 의미를 통해서 더 많은 외국 사람들로 하여금 한류 미술의 향취를 <laughs> 느끼길 바랍니다.
네.
어, 지금까지 박은아 작가님을 모시고 어, 한국미술진흥원 카파미술관에서 인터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